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우울할 땐 뇌과학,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걱정, 불안 이런 것들을 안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길어야 백 년을 사는 인간이 왜 만년의 걱정과 불안을 짊어지는가? 그렇듯이 우리 인생 전반 내내 끊임없이 걱정과 불안 속에서 괴로움을 겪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걱정, 불안의 단계에서 조금 더 심해지면 우울감이 되고, 우울감에서 심해지면 일종의 질병인 우울증이 되잖아요. 특히 현대인들은 이런 패턴으로 상태가 나빠지는 이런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니 도대체 나는 왜 이렇게 생겨먹은 거야? 이렇게 한탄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 이 책을 읽으면 도대체 나는 왜 이게 아니라 그냥 인간 자체가 원래 그렇게 생겨먹은 것이다, 그걸 이해할 수가 있죠. 일종의 진화심리학의 관점에서 걱정과 불안, 뭐 생존을 위해서 아주 필수적인 감정이잖아요. 걱정, 불안이 없으면 생존해 나갈 수가 없죠. 그리고 우울, 어, 이 책의 제목에 뇌과학에 있듯이 우울에 대해서도 뇌과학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는데, 우리 뇌가 이제 구조적으로 우울감이나 우울증을 겪기 아주 쉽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특히나 그게 현대적인 환경에서는 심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걱정, 불안이 지나치거나 우울감으로 발전하고 또 우울증으로 악화되고 이런 느낌이 든다면 이 책을 한번 참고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나는, 나는이 아니라 모든 인간은 왜, 왜가 아니라 원래 그렇게 생겨 먹은 것이다. 이걸 아는 것만으로도 회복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못 말리는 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조적으로 그렇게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못 말리는 뇌라고 소제목을 달아봤는데, 우리 뇌의 뭐 각 부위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명칭이 있는데 잘 와닿진 않죠. 일단 참고만 해보면, 자, 전전두 피질이 있는데 그거는 걱정이 너무 많은 그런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변연계, 사소한 일에 감정적으로 너무 쉽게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섬엽이라는 부분은 만사를 실제보다 더 나쁘게 느끼게 만들어요. 이것도 일종의 뭐 생존을 위해서 그렇게 할 거예요. 생존을 위해서라면 식량을 많이 비축을 해놔야죠.
어느 정도 있어도 아니 부족해 이렇게 부정적으로 느끼게 만들어야지 더 여유 있게 비축을 하니까. 그리고 전방 대상 피질, 부정적인 면에만 집중한다고 합니다. 명칭에 이제 뭐 전방이라고 써 있으니까 뭔가 이게 전방을 주시하는 느낌이 드는데, 여튼 우리가 그 오랜 시간 진화해 오면서 아주 약간의 현대적인 시기를 제외하고는 부정적인 면에 집중해야죠. 약간의 뭐 스르륵 소리만 나도 이건 뱀이구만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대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막 걱정이 많고 실제보다 더 나쁘게 느끼고 부정적인 면에 집중하고, 그게 이제 과거에 그 오랜 진화의 시간에서는 우리 생존을 위해서 너무나 필수적인 그런 부분이었다면 지금은 뭐 이런 게 없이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잖아요. 그런데도 이런 것들이 여전히 기능을 하는 거예요. 진화의 시간으로 봤을 때는 이런 것들이 뭐 빠른 시간 안에 변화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뇌는 오래된 연장통이다. 우리 과거에 그런 책도 살펴봤잖아요. 여튼 못 말리는 뇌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거 못 말리니까 그냥 뭐 내버려 둬야지 이렇게 막연히 지낼 수는 없잖아요. 어떻게든 간에 조금씩이라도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 책에서 몇 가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운동. 운동은 상식적으로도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과거 그 오랜 시간 동안에 우리는 끊임없이 움직였죠. 뭐 사냥하려고도 움직이고 뭐 농사 지려고도 움직이고 그런 생활을 하다가 지금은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움직임이 필요하다. 운동, 뭐 도파민이 분비되고 감정적으로도 어, 회복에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은 단위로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는 거. 여튼 우울증으로 인한 부정적인 현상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매사에 막 의욕을 잃어버리는 거, 이게 크잖아요. 뭐 삶의 의미도 모르겠고 왜 살아야 되는지 지루하기만 하고. 그래서 어, 짧은 단위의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고, 이런 것들이 그 의욕을 불러일으키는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길게 원대하게 잡지 말고 아주 짧은 단위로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쉬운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고, 달성함으로 인해서 성취감을 느끼고 우울감 해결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감사하는 마음, 이거는 뭐 뇌과학적 측면인데, 더 감사하면 감정을 담당하는 뇌의 영역에 그 뉴런의 밀도가 좁아진대요. 그래서 또 우울감을 해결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작고 사소한 것도 이제 감사하는 그런 습관을 가져보는 것이고, 또 어, 사랑하기, 뭐 이성을 만나서 열정적으로 사랑하기, 뭐 그런 것도 사랑이 되겠지만 그런 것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쉽게 해볼 수 있는 게 팬클럽 활동. 그러니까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랑하는 그 자체로 생기가 돌고 더 의욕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중년 여성들이 그 임영웅 씨를 막 사랑하고 팬클럽 활동을 열렬하게 하잖아요. 아마 우울증이 없을 거예요. 우울증 해결에 아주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그리고 응원하기, 스포츠 팀을 열광적으로 응원을 한다. 야구가 됐던 축구가 됐던 그것도 마찬가지죠. 올해 엘지가 우승을 했는데 엘지 팬들은 아마 우울증이 많이 해결됐을 거예요. 그렇듯이 테스토스테론을 분비하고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 우울감, 우울증으로 발전하기 전에 우리가 아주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걱정, 불안, 그거를 어떻게 해소할 수 있는가, 거기에 이제 도움이 되는 해소법인데, 우리가 막 불안하고 걱정하고 이런 게 사실 진짜 불안한 사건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아주 구체적인 그런 사건이 없는데도 일상적으로 막 불안하고 뭐 걱정 있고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못 말리는 뇌, 그러니까 뇌가 원래 설계된 대로 작동한 결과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뇌는 너는 인간의 뇌가 되거라. 그래서 처음부터 인간의 뇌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파충류부터 시작해서 뇌가 이렇게 덕지덕지 붙어가면서 발전을 한 거잖아요. 그 안에 파충류의 뇌도 있고 또 포유류의 뇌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파충류와 포유류와 공유하고 있는 그런 뇌의 영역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자연 다큐를 보면서 그 야생동물, 파충류, 포유류를 보면 그 걱정과 불안이 존재의 기본값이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곤 해요. 새들 보면 잠시도 고개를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계속 각도가 막 주변을 탐색하는 거야. 걱정, 불안이 끊임없죠. 야생동물들의 귀를 봐도 끊임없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걱정, 불안이 끊임이 없어요. 잠도 제대로 못 자요. 누가 와서 잡아먹을까 봐 계속 신경을 곤두세우고 잠시 잠깐 뭐 잠을 자는 그런 경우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걱정, 불안도 우리가 그것들과 공유하는 뇌도 갖고 있으니까 우리의 또 기본값이구나, 또 이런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튼 뭐 늘 달고 살 수는 없으니까 걱정, 불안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자, 첫 번째는 감정을 언어로 옮기는 것. 그러니까 내가 느끼는 이런 감정들을 글로 써보는 거야. 내가 왜 걱정하고 불안한가 쓰다 보면, 언어로 정리하다 보면 뇌의 회로가 재배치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의미가 있는 거야. 그러면서 기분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걱정, 불안은 결국 미래에 관련돼 있잖아요. 현재의 일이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이 미래에 관련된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현재에 더 집중하는 거야. 걱정, 불안은 지금 현재에 존재하지 않는 허상이야. 왜냐? 그 미래의 일을 지금 투사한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에 있어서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의 의식을 집중하는 것. 이거는 명상이라든가 일종의 깨달음을 위해 수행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는 아주 널리 일반화된 그런 것들인데, 불교에서도 매우 일반화된 것인데, 어떤 개념이냐면 이제 알아차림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다. 그 감정에 빨려드는 게 아니라 파충류의 뇌, 포유류의 뇌가 있으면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신피질이 있잖아요. 신피질. 그러니까 우리는 뇌과학을 하면서 인간의 특징이 이것이다, 그거를 깨달을 수 있는 게 신피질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가 신피질의 입장에서 이게 결국에는 내가 되는 거죠. 지켜보는 내가 되는 거예요. 참나, 진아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 파충류의 뇌, 포유류의 뇌가 지금 걱정 불안에 쌓여 있구나, 이렇게 그냥 알아차린다는 거예요. 현재의 상황에 그 의식을 집중한다는 거죠. 그리고 쭉 그냥 관찰을 하는 거죠. 아, 내가 지금 나라는 어떤 구조가 그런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이 알아차림만으로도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뇌 회로가 또 재배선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알아차림이라는 이 방법은 실제 삶에 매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운전을 하는데 괜히 시비 붙을 뭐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화를 내지 않고 알아차림, 아, 내가 지금 열이 받아 있구나, 그냥 그렇게 나를 관찰하면서 운전을 하다 보면 아주 쉽게 잊히게 되는 거예요. 물론 아주 큰 분노의 사건은 그냥 지나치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작은 것들은 지나칠 수 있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똑같이 내가 걱정과 불안이 생겨날 때 그거를 알아차리고 그저 관찰함으로써 해소할 수 있는, 어, 그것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커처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